영국의 세계대학 평가기관 큐에스는 매년 세계대학 순위를 발표하고 있는데요. 최근 발표한 평가 결과에서 가톨릭대학교가 국내 대학 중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. 가톨릭대학교는 영국 글로벌 대학평가기관 큐에스가 지난 칠 일 발표한 이천십팔 세계대학평가에서 국내 대학 순위 십오 위에 올랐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해 십육 위에서 한 단계 올라선 결과입니다. 세계 순위에서는 마흔다섯 계단 상승해 사백오십육 위를 기록했습니다. 올해 큐에스 세계대학평가는 전 세계 여든다섯 개 나라의 대학 사천팔백사십팔 곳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. 학계 평판과 교원당 학생 수, 교수 한 명당 논문 피인용수, 졸업생 평판, 외국인 교수 비율, 외국인 학생 비율 등 여섯 가지 지표로 순위를 매겼습니다. 가톨릭대는 교원당 학생 수 지표가 국내 이 위를 차지하는 등 우수한 평가를 받은 걸로 나타났습니다. 한편 올해 세계대학평가 일 위는 매사추세츠 공대였고 이 위와 삼 위에 스탠퍼드대와 하버드대가 각각 선정됐습니다. 아시아에서는 싱가포르 국립대가 세계 십일 위로 가장 높은 순위에 올랐습니다.